안녕하세요. 3D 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. 오늘 버전 13.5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. 여러가지 오류들을 수정하였고요. 그리고 또 고가도로가 추가되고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가 다시 소환됐습니다. 아이폰 사용자분들께서는 애플 앱스토어에 제가 어제 올렸는데 오늘 업데이트 될 줄 알았는데 좀 늦어지는 것 같습니다. 내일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아마 업데이트가 돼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원래 이 차가 여기 맨 처음에 나오는 차가 구형 머스탱이었는데요. 지금 그 차가 없어졌고요. 지금 이 차로 다시 새롭게 바뀌었습니다. 여기 있던 차는 저랑 많이 정이 들었던 차인데요. 아쉽게도 지금 자리에 없는데 나중에 또 볼 날이 오겠죠? <laughs> 신형 머스탱이 새로 나오면은. 그러면 요걸 가지고 한번 고가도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고가도로가 뭔지 다 아시죠? 이렇게 길이 이렇게 좀 위쪽에 있는 길이라고 해야 될까요? 다리같이 한번 가서 보시면은 정확하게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처음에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시작하셔서 나온 다음에 바로 우회전 하시면은 저 앞에 고가도로가 보입니다. 저기 지금 옆에 차들이 올라가고 있죠? 저도 따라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새로 만든 차가 이게 엑센트인데 하얀색이 좀 어울리네요. 하얀색이 잘 어울리네요. 브레이크 등도 되고. 이렇게 좀 윗동네에서 보니까는 훨씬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. 이쪽 고가도로 옆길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쪽 옆으로 가면은 이게 제가 저기 그림자도 좀 보이게 했습니다. 옆에 보시면 기둥에 그림자가 지고 있죠? 한번 저쪽으로 가서
사람 부딪혀.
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서 보시면은 근사하네요. 이게 저기 3D 운전교실 맵이 좀 단조롭고 그랬는데 이제 고가도로가 처음으로 생겼는데요. 요게 제가 응용해 가지고 좀 길고 다양하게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지금 고가도로가 이게 초창기 버전인데 좀 다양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보시면은 고속도로가 아직 수정 중인데요. 고속도로는 지난번에 만든 거랑 이제 앞으로 수정해 나가야 됩니다. 고속도로가 그 전에 있던 모양하고는 달라졌는데요. 제가 고속도로도 좀 실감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속도로가 할 일이 많습니다. 지금 보면은 좀 더 길고 다양한 맵으로 고속도로를 만들어 볼 계획인데요. 지금은 단조롭게 그냥 단순하게 샘플로만 만들어 놓은 거고요. 앞으로 직선 구간을 많이 해가지고 진짜 고속도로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뭐 여기 아까 갔어.
저희 3D 운전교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번에 또 다른 다양한 영상으로 업데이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3D 운전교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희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크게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